전국 순회 20만을 기록한 화제의 전시가 현재 서울에서 전시 중입니다. 서양 미술사의 거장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모네에서 앤디 워홀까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요하네스버그 아트갤러리의 주요 소장품 143점을 선보이는 대규모 기획전인데요. 전시가 8월 30일까지라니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은 꼭 보시러 가시기 추천드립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전시는 한마디로 바로크와 로코코 미술 이후의 미술부터 현존까지의 작품들을 모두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심지어 중요하지만 우리가 잘 모르던 작가들의 작품들도 만나보실 수 있는 서양 미술사 총 집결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소품이나 잘 알려지지 않은 작가들의 작품들이 다수 포함되지만 대부분의 유명 작가들의 작품들이 모두 섞여 있어 서양 미술사의 이해에 큰 도움이 될 전시라고 확신합니다. 이번 전시의 작품들이 워낙 다양하고 서양 미술사를 총망라한 바 주요 핵심 작품들을 아주 쉽게 비교 분석하는 방송을 다음 영상에서 소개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전시의 근원지인 요하네스버그 아트갤러리를 먼저 알아볼까요? 요하네스버그 아트갤러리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국립미술관으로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 이남 지역에서 가장 큰 현대공공미술 컬렉션으로 손꼽히는데요. 갤러리는 17세기 네덜란드 황금기와 18, 19세기 영국과 유럽의 거장 작품, 현대에 이르기까지 3만 점이 넘는 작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모네에서 앤디 워홀까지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클로드 모네, 빈센 반 고흐, 파블로 피카소, 앤디 워홀 등 서양 미술을 대표하는 89인의 거장들의 작품을 통해 17세기부터 20세기 현대미술까지 미술사의 흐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번 전시의 섹션은 요하네스버그 아트 갤러리의 창립자인 필립스 부부의 소개를 시작으로 네덜란드 회화의 황금기, 빅토리아 시대의 영국 미술, 인상주의 이전 낭만주의에서 사실주의 혁명으로, 인상주의를 중심으로, 인상주의 이후, 20세기 초반의 아방가르드, 20세기 컨템포러리 아트, 20세기부터 오늘날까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예술 현장 등 총 9개의 섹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왜 요하네스버그 아트갤러리는 네덜란드 작품들이 많았을까요? 그 이유는 당시 남아프리카는 네덜란드 유민들이 먼저 정착하고 영국과 경쟁하고 있었는데요.
이때 네덜란드 유민들이 네덜란드 그림들을 당연히 많이 소유하고 있었고 이 작품들을 초기 수집한 필립스 부인은 자신이 소장하던 작품들 중 네덜란드 명작들을 초기에 많이 기부하여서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남아프리카의 네덜란드 문화의 영향이 강력했던 점도 컬렉션에 영향을 끼쳤다고 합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17세기 네덜란드 황금미술, 빅토리아 시대 영국 라파엘 전파와 낭만주의, 바르비종파 명작, 인상파와 후기 인상파, 나비파와 큐비즘, 20세기 영국과 미국 현대미술에 이르기까지 400년에 걸친 미술사의 주요 흐름을 각 대표 작품과 함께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시 첫 부스를 가시면 이런 네덜란드 황금미술이라는 공간이 나오는데요. 네덜란드 플랑드르 전성기의 작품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대표적으로 플랑드르 화가들이 그리던 꽃을 담은 정물화죠. 작가는 다니엘 세이거스라는 작가로 피터 브리헬의 제자라고 하는데요. 전형적인 플랑드르 화풍을 보여주며 배경은 거의 무의미하게 처리하고 피사체의 모든 초점을 준 작품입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피터 클라스의 개가 있는 정물이라는 정물화인데요. 17세기 플랑드르 정물화의 전형적인 작품입니다. 그리고 인상파의 정물화와는 무척 다르죠. 보시면 그림의 아랫부분에 반쯤 껍질이 깎인 오렌지, 한 조각 뜯긴 빵과 살짝 쏟아진 후추가 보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 정물화들은 거의 모든 그림들이 똑같은 형식의 세팅이 되어 있는 것이 특징이죠. 다음은 빅토리아 여왕 시대에 영국이 중심이 된 작품들이 선보이는데요. 유럽에서 낭만주의 운동이 활발히 일어난 1800년대 중기, 예술가들은 개인의 감성과 직관을 중시했고 그 전통은 라파엘 전파의 등장으로 중요한 변곡점을 맞습니다. 여기서 라파엘 전파는 1848년 영국에서 결성된 근대미술 사조로 르네상스 시대의 라파엘로 이전의 화풍으로 돌아가고자 했던 그룹입니다. 이들은 당시 영국 미술계를 지배하던 아카데미즘에 반발하여 르네상스 이전의 소박하고 자연적인 소재를 선호하며 신이 창조한 세계를 있는 그대로 그리려는 극사실주의 경향을 보였습니다. 특유의 표현력과 풍부한 상상력이 특징인 라파엘 전파의 대표 화가로는 단테 가브리엘 로세티를 비롯해 에브렛 밀레이, 존 브렛 등이 있습니다. 이번 전시 속 빅토리아 시대의 영국 미술 섹션에선 단테 가브리엘 로세티의 걸작 레지나 코르디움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작은 초상화가 라파엘 전파의 명작 레지나 코르디움입니다. 사실 작은 초상화이지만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매력적인 그림이죠. 이 섹션은 빅토리아 시대의 영국 미술이라는 제목에서 보듯이 영국이 자랑하는 유명 작품들의 작품들이 많이 보여지는데요.
이 작품은 영국 미술 최고의 자부심인 J.M.W 터너의 수채화 작품인데요. 아주 전형적인 풍경화 구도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존 에버렛 밀레이의 한 땀 한 땀이라는 작품입니다. 또 한 점의 라파엘 전파의 초상화 작품으로 지속적인 스타일의 변화를 주며 이 작품에서는 단색화적인 색의 터치가 무척 좋네요. 다음 섹션은 인상주의를 중심으로 한 섹션입니다. 클로드 모네의 작품 봄을 통해 인상주의 중심으로 섹션이 펼쳐지는 것 또한 흥미로운 부분이죠. 물론 모네의 화려한 대표작에 비해 다소 색을 통한 신비로움이 없는 점이 아쉽습니다. 모네의 그림에선 섬세한 붓터치를 통해 마치 배경이 흔들리는 듯한 그런 화법을 볼 수 있는데요. 인상주의자들은 불변하는 대상이 아닌 빛과 날씨에 따라 시시각각 변화하는 짧은 순간을 캔버스에 담으며 기존 화풍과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후 인상주의 이후 섹션은 마치 책을 양면으로 펼치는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반 고흐의 초기 작품, 늙은 남자의 초상을 중심으로 폴 시냐크, 루시엔 피사로, 폴 세잔 등 후기 인상파의 작품과 인상주의의 염증을 느끼며 등장한 나비파, 즉 고갱의 종합주의와 일본 채색판화의 영향으로 탄생한 그룹의 작품까지 1800년대 후기 흐름을 확실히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단지 일부 인상파 작품들은 다소 생소하거나 소품들이 많은 점이 아쉽고요. 고흐나 고갱 같은 경우 이번에 전시된 작품들로는 그들의 특징을 알기에는 부족합니다. 그 다음 섹션에서는 현대미술의 다양한 작품들을 보여주는데요. 제1차 세계대전 이후 서구 사회에서 혁신의 바람이 불며 아방가르드 예술운동이 있었죠. 20세기 초 야수파가 등장했고 20세기 미술의 전환점을 알린 큐비즘이 시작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 파블로 피카소가 있는데 피카소의 작품 어릿광대의 두상 2를 이번 전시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은 피카소가 말년에 그린 그림으로 동심의 세계로 돌아가고 싶은 그의 마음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피카소 외에도 정말 현대미술의 대표적인 작가들의 작품들이 하나도 빠지지 않고 선보이는데요. 리처드 해밀턴, 로이 릭텐슈타인, 로버트 라우셴버그, 앤디 워홀, 제가 좋아하는 현대미술 작가들의 작품들이 다 있네요. 물론 작품 퀄리티는 그들의 최고작들은 아니지만요. 특히 마지막 섹션인 20세기부터 오늘날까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예술 현장에선 남아프리카 공화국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흑인 미술의 선구자와 현지 주요 예술가들의 근현대 작품들을 통해 예술적 정체성과 유럽 미술의 교차점, 그 사이에 겪은 다양한 문화적 갈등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취향이지만 시대적인 흐름으로는 다소 뒤처진 듯 볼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미적 감각이 독창적이고 풍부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은 시간 동안 서양 미술사의 전체 흐름을 이번 요하네스버그 아트갤러리 소장품전을 통해 미술사에 입문하시면 어떨까요? 이 영상에 이어 다음 영상에는 핵심 작품들의 미학적, 실기적 분석을 쉽고 재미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